자, 워싱턴 선언 이번엔 군사적 관점에서 좀 짚어보겠습니다. 한미연합 군사령부 부사령관을 지낸 사성 장군 출신의 김병주 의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병주입니다.
의원님 전공 아닙니까?
아, 네.
<laughs> 미사일 사령관도 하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완전 전공 나왔는데 보니까.
네.
<laughs> 자, 일단 군사적 차원에서 이 워싱턴 선언이 뭐가 바뀐 게 있습니까?
글쎄요, 뭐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동안 보여주기식이죠. 아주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동안 해온 것을 재정리한 수준이 워싱턴 선언인데 이것을 뭐 아주 거창하게 제이의 한미 상호방위 조약이다 얘기하는데 큰 틀에서 변한 게 없죠.
음. 예.
네.
자, 그러면 이제 디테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 그 군사적으로 어, 눈에 띄는 게 하나가 있다면 핵 잠수함 얘기가 나왔어요.
네.
예, 미국의 어, 전략자산 전개, 그중에서 이제 다른 거는 그동안 하던 건데 핵잠이 전개될 것이다.
예.
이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전략 핵 잠수함 그것이야말로 어, 실제 보여주기식 그겁니다.
음,
왜냐하면은 실제 한반도의 그 부산이든 어디 기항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 전 전략핵 함, 잠수함이 한반도 근해로 오면은 북한에 사격을 못합니다.
그렇다면서요.
왜냐하면은 여기에는 아이씨비엠급 에스엘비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 이천 킬로미터까지 최대 나갈 수 있는데, 어, 예, 최, 미사일에는 최소 사거리라는 게 있어요.
예. 북한은 너무 가까워서. 어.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만 이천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사천 킬로미터에서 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아하.
사천 킬로미터 이내는 사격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에스엘비엠 이거는 한 삼 단 분리가 되거든요. 그럼 일 단 가고 이 단 가고 삼 단 가면 이미 사천 킬로미터가 되는 겁니다.
아. 그렇죠. 왜냐하면은 대기권 바깥으로 나다가 다시 또 꺾어 들어와야 되는데.
네. 네, 예. 그래서 미사일은 사실 우리가 언론에 보면 최대 사거리가 나오는데 최소 사거리가 있습니다.
예. 아하.
그럼 한반도 근해에 오면 북한은 사격할 수가 없고 중국과 러시아 정도만 사격이 가능한 겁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중국이 지금 핵잠 전개한다는 게 발끈한 거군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전략 핵 잠수함이 한반도 근해로 들어간다고 해서 제가 웃었습니다.
아.
이것은 북한을 겨냥한다고 오는데 북한을 사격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오지?
그렇게 말해놓고.
이것을 가장 좋은 위치는 태평양 안 중간 정도고 괌이나 이런 데 위치하는 겁니다.
아. 한, 아하.
그래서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에 오질 않았어요.
올 필요가, 어.
와봐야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아하.
그래서 사실 여기 온다는 건 몇 가지 문제가 있어요.
어.
일단 어, 일단 의도는 우리 국민을 안심시키고 우리 뭐, 예, 네.
예. 심리적으로 안심시킨다고 했는데 실제로 내용을 들여다보면 북한에 쏠 수도 없는 것이다.
네, 예. 예, 예. 북한을 안심시, 우리 국민을 안심시키고 북한에 압박을 주는 모양새지만은 실제적으로는 북한의 사거리가 안 되니까 무용지물이잖아요.
실제로는.
두 번째는 여기,
어, 그런데도 온다고 하는 것은 북한이 아니라
여기 오면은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사정거리에 들어가니까 중국과 러시아가 또 발끈해서 동북아의 긴장이 높아질 수가 있고, 그동안 우리가 구십 년 초반 이후에 한반도 비핵화를 줄기차게 어, 정책으로 해왔지 않습니까?
아하. 아.
한반도 비핵화에도 어긋나죠.
음.
핵을 장착된 전략 핵 잠수함이 부산항이나 이런 데 들어온다면은 핵이 결국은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는 그야말로 보여주기식인 거죠.
음.
네.
보여주기식인데 굉장히 기만적인 거네요. 우리, 우리 국민들은 당연히 이 핵 잠수함이 북핵 억제용으로 들어오는 줄 알았는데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이 미국, 어, 핵 잠수함에 그 탑재된다고 하는 트라이던트 에스엘비엠은 이게 아이씨비엠급이라고 해서 사정, 최소 사정거리가 있는데 사천 킬로미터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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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북한, 북한은 사, 몇백 킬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정거리는 중국이나 러시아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중국하고 러시아가 동북아의 긴장을 불러일으킨다고 발끈했는데, 아니 왜 중국이 발끈하나 했더니 이 북한에 쏘, 쏘지도 못하는 게 부산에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네. 네, 그렇습니다.
야,
대부분 우리가 최소 사거리 탄도미사일을 고려를 못하는데 최소 사거리가 한 사거리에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사이입니다.
야,
예를 들어서 북한의 스커드 미사일이 오백 킬로미터라면은 백오십에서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이내는 쏠 수가 없어요.
아하,
그런 최소 사거리가 트라이던트 미사일 같은 경우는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어제 전문가들하고도 논의를 해봤거든요. 어, 그럼 사천 킬로미터까지 쏴, 쏴지도 못하는데, 그러니까 그야말로 보여주기식인 거죠.
이야, 이건 진짜, 이야, 야, 이건 진짜 기만적이다, 이거.
네.
이야, 이거는 핵구라인데요.
<laughs>
<laughs> 야, 이거 중요한 포인트다. 북한의, 북한의 사정거리가 안 되는구나. 그래서 중국이, 중국이 발끈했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뭐 국민들, 우리 지금 국민들이나 국민의힘 저런 데서 보면은 핵 자체 무장론 이런 것들 주장하고 하니까 안심시키기 위해서 봐라, 우리 핵 장착한.
안심은 사실로 시켜야죠.
<laughs> 그렇죠. 네.
구라로 이렇게, 야, 두 번째 여쭤보겠습니다. 이거는, 이게 이제 제 눈에 들어온 대목이었는데, 그 안보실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 재래식 무기, 우리 재래식 무기를 통합하겠다.
어, 우리 재료, 재료, 재래식 무기를 왜 미군 그 미군 전력에 통합하는 것이지? 그러면 이게 미군은 소위 이제 엠디 체제인데 엠디 체제에 우리 재래식 무기가 통합이 되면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향한 미사일을 쏠 때 우리 재래식 무기도 그 대상으로 넣는다는 그런 의미인가?
네.
이러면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건 두 가지로 봐야 될, 다른 측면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전략 핵 자산들이 들어올 때는 자체 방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원래 우리 재래식 무기와 패키지로 같이 이렇게 계획을 합니다.
예. 예. 아, 패키지로. 예.
그래서 모든 전략 무기라든가 이런 데는 우리 재래식 무기를 같이 하는 거, 그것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이고요.
그건 해왔던 것인데.
지금 말씀한 대로 엠디 체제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많고 국민적인 우려도 많거든요.
예. 예. 예, 굉장히 중요하지, 이건.
네, 지금 저도 그 분야를 대단히 우려합니다.
음.
왜냐하면 자꾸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엠디 체제로. 그동안 우리가 진보 보수 정부 할 것 없이 유지해왔던 것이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엠디 체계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예.
미국이 이십 년 전부터 엠디 체제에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한테.
그 엠디 체제는 뭘 의미하는가 하면은 중국과 러시아의 미사일에 대한 방어하는 시스템입니다.
네.
거기 들어가는 순간에 우리가 중국과 러시아와 적대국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엠디 체제는 들어갈 수가 없다.
하고 거절해 왔는데.
에, 한국형 엠디인 케이에이엠디를 해왔다.
예.
이걸 지속 유지한 거거든요.
예.
엠디 체제에 일본은 이미 들어갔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한미일 군사협력을 강화하겠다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 정보 공유를 강화하고 뭐 미사일에 대한 어떤 하겠다 하면서 점점 그 엠디 체계에 그 들어가고 있는 느낌을 받아요.
들어간 거 아니야.
그럼 지금 케이에이엠디라는 얘기는 쑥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 그 이렇게 하면서도 끊임없이 우리는 엠디 체계가 아니라 케이에이엠디다. 또한 뭐 핵잠 이런 거는 북한의 핵미사일에 대응이다. 끊임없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는 쑥 빼고 있지 않습니까?
해야 되는데. 예.
그리고 글로벌 동맹으로 나가게, 나가고 있다.
그게 무서운 말이에요. 글로벌 동맹.
예, 그러니까 북한 플러스 글로벌 동맹은 우, 그 어떻습니까?
예. 북한하고 중국, 러시아.
중국, 러시아, 뭐 저 여러 군데서 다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실 그것은 좀 무서운 얘기인 거죠. 그,
글로벌, 여기서 이제 우리는 한미동맹, 한미동맹 얘기할 때 대북 억지력으로서의 한미동맹을 얘기해 왔는데, 그래, 그래, 그런데 지금 앞에 말씀하신 핵 잠수함도 북한하고는 상관이 없고, 그리고 이 글로벌 동맹, 글로벌 동맹 할 때 북한을 얘기하지 않고 이제 글로벌을 자꾸 얘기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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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입장에서는 뭐 이 지역에서 글로벌이라고 하면 미국의 적대국은 중국하고 러시아인데, 이 중국, 러시아, 미국이 중국, 러시아를 견제할 때 한국을 미사일 발사 기지로
네, 네,
쓰겠다는 의도인 것 같은데 거기에 자꾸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우리도 점점 스며들고 있어서 미끄러지듯이 그게 우려되는 겁니다. 사실 미국의 입장에서는 북한의 핵미사일도 중요하지만은 중국 견제가 가장 큰 그거잖아요.
중국, 러시아, 아니, 북한하고
네, 중국 러시아의 견제가 가장 큰 거기 때문에 거기에 점점 우리를 끼워 열려고 하고 있고 우리 윤석열 정부는 계속 끼어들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들어가고 있는.
오히려 적극적으로 더 지금 대만 문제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러시아 문제도 얘기하면서 점점 적대국으로 점점 한 발 한 발 예, 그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엠디 체계도 케이에이엠디를 강조 안 하고 계속 하다 보면은 미국의 엠디 체계로 들어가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가 되는 것이죠.
음.
그런 것들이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 겁니다.
사드, 사드 처음 얘기 나왔을 때 미국에서 뭘 강조했냐면 아 이건 엠디 체제 일환이 아닙니다. 엠디 체제 일환이 아닙니다. 막 그랬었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왜 엠디 체제 안으로 들어가야 돼? 미국 본토 방어를 위해서 러시아와 중국이 만약에 아이씨비엠을 쏘면 여기서 격추시킨다 이런 거 아닙니까? 엠디 체제라는 게.
네, 네,
그러면 중국 러시아 입장에선 우리 미국 기지가 한국에 있는 거니까 이 한국을 먼저 그 폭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지위로 우리가 갈 수가 없다. 그래서 엠디 체제는 안 된다 안 된다 해왔는데 지금 보아하니 엠디 체제라는 말을 안 하고 지금 통합이라고 말을 하면서 미국 미사일 체계 통합이 미국 미사일 체계 엠디 체제 아닌가 아닙니까?
네. 그렇죠.
여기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 계속해서.
네. 사드 배치할 때만 해도 우리가 줄기차게 우리 정부가 얘기했던 것이 이것은 북한 핵미사일에 대응하는 것이다.
예. 예, 엠디 체계 아니다라고요.
또 레이더를 북한으로만 쏟는다.
예.
이걸 중국으로 쏠려면 엄청나게 뭐 다시 해야 된다는 걸 끊임없이 강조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야, 사드 들어오는 것은 엠디 체제에 너들 들어가는 거다.
각도를 틀어야 된다. 예. 강조했죠.
그렇게 해서 경제 보복을 하고 했지 않습니까?
했죠.
지금은 그런 북한 겨냥이랑 얘기는 쑥 빼버리고 계속 글로벌 동맹이다.
말, 글로벌.
뭐 또 대만 해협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또 제기하고 뭐 이렇게 되고 또 한미일을 강조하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면은 절로 이렇게 엠디 체계로 스며들고 있어서 그런 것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큰 위기로 몰고 올 수 있는 사안들이죠.
두 가지 걱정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 듣고 보니까.
네.
하나는 아, 정말로 엠디 체계로 빨려 들어가고 있고 이게 어느 정도까지 지금 빨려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이거 하나하고 또 하나는 한미일, 한미일이라고 하니까 어? 이렇게 되면 일본이 미국을 통해서 우리 미사일 체계에 대해 접근이 가능한 거 아닌가? 파악도 되고 이, 그 군사정보, 이 군사동맹을 가고 있으니까 그러면 이 정보도 공유될 거 아니에요, 일정 정도.
네, 네. 네, 지금은 뭐 정보 공유만 적에 대한 북한에 대한 핵 미사일에 대한 정보 공유만 되는데 점점 이런 체계가 되면 지금 기동훈련도 같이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면 작게도 노출이 되고 점점 이렇게 강화되다 보면은 한미일 그야말로 구도와 북중러 구도, 그다음 엠디 체제 뭐 이렇게 점점 스며, 빨려 들어가서 우리가 참 어려움, 안보적으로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경제, 그 파장은 바로 경제로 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오고 있죠.
경제적인 위기까지 이렇게 몰고 오는 아주 위험천만한 지금, 어, 외교 전술을 쓰고 있는 거죠.
자존심의 문제도 있는 것이 역사적 문제도 있는 것이 이렇게 한미일 체제 통합 통합하는데 이게 미국하고 우리가 대등한 것이 아니듯이 이 한미일 체제에도 체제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게 인도 태평양 전략이라고 하니까 인도 태평양 전략의 축은 일본이거든요.
네.
이 지역에서는. 그러면 어 그러면 우리가 자위대의 명령을 받는 것인가? 이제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그것도 지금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느 한 구석에서.
그렇죠. 지금은 한미 연합 체계에서 미국이 주도하는 지금 작전을 하지 않습니까?
하는데
그럼 한미일 체계에서는 물론 미국이 주도하겠지만은 그다음 주도자가 누구냐가 또 예, 될 수 있죠.
예. 그렇죠. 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군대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선을 정확히 긋고 가면서 특히 일본과의 군사관계는 아주 적절점을 유지해야지 더 나가면 안 되는 거죠, 선을. 네.
한미일인데 이제 미국이 전체 작전을 지휘하는 건 분명한데 그러면 미국이 이쪽에 명령을 주고 한국에 명령을 주고 일본에 명령을 줘서 양쪽으로 똑같은 명령을 나눠주는 그런 불합리한 명령 체계를 가지고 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한번 명령하면 쭉쭉쭉 가야지.
<laughs> 네.
그러면은 여기서 분명히 명령 체계가 존재할 텐데 우리가 받고 일본한테 주느냐, 일본이 받고 우리한테 주느냐, 둘 중에 하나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런 작전은 통상 이제 한반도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한일 관계에 한미일이 강화된다고 하면은 미국 주도 또 한국 주도가 될 것이고, 요것이 조금 벗어나서 만약 대만이나 이런 데로 간다면은 강화돼서 그럼 또 일본 주도가 될 수가 있고요. 그럼 또 그런 관계가 복잡하게 되는 거죠. 사실 일본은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고 독도 영토적인 야심이 있기 때문에 군사협력 관계는 지금 하는 지소미아 정도 이상 가서는 안 됩니다. 정, 북한의 핵미사일에 대한 정보 교류 이상 가게 되면은 아주 이, 우리가 미래 위협을 점점 미래 위협이 어, 우리 동해안 쪽으로 불러들이는 꼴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지나치게 한미일 협력 관계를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정부는 지금 선을 넘고 있고 점점 더 밀착 관계가 돼서 그것이 참 저는 가장 큰 우려되는 지점입니다.
근데 이제 계속 이게 이제 그렇다고 하나하나 국민들한테 뜻을 묻는 것도 아니고 자기들 안보실에서 조용히 해버리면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다 지금 뭐 모든 게 밀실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의 뭐 탄약 지원 문제도 밀실에서 하면서 지금 뭐 로이터나 외국 언론에 막 흘리고 이렇게 하고 있어서 우려되는 지점이죠.
예. 이거 혹시 우크라이나 무기 수출 관련해 가지고는 업데이트된 소식은 없습니까?
지금 이번 주에도 국방부에 그런 문의를 했어요.
예.
실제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그랬더니 뭐 아직 그 답해 줄 수 없다. 또 한미 정상회담 복귀하면은 종합적인 거를 한번 예, 브리핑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브리핑하겠다. 이게 우리를 떠난 건 맞는데 그래서 아마도 독일 한국에 간 것 같긴 한데 거기서부터 우크라이나로 갔는지 폴란드로 갔는지 그, 거기서부터는 알 수가 없어요.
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이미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 위한 여건 조성을 충분히 지금 하나하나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결, 음, 결정만 안 했지.
대통령, 예, 대통령의 발, 예, 대통령의 발언이 로이터 발언에서 세 가지 조건, 미국 저런 발언에서 보면은 이제 조건이 없어지고 전장 상황에 변화하면은 뭐 되겠다 이런 걸로 봐서는 이미 결정은 물실에서 한 것 같고, 예, 대의 명분을 축적해 가는 과정이죠.
그렇죠. 마지막 순간 도장만 안 찍는 상황에서
네.
만약에 이게 지원되면 그때부터는 한반도의 전체적인 긴장 양상이 달라질 것 같은데 근본적으로.
네, 이번에 한미 정상 간의 선언에도 보면은 우크라이나 문제에서 앞에 나오는 게 정치, 안보, 인도적 지원이에요.
예.
전에 정치 안보가 안 들어가고 인도적 지원, 경제적 지원인데 안보가 그 두 번째 앞에 들어간 걸로 봐서는 이미 어느 정도 밀약이 돼 있고 적당한 여건 조성이 되고 국민적인 여론이 조금 완화되면은 지원하지 않을까 하고 저는 아주 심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인도적 지원만 들어요. 어. 음.
그래서 거기에 못 가도록 지금 법안을 발의를 했는데 분쟁 지역에 그 포탄을 보낼 때는 국회 동의를 받도록 국민의 공감대를 받도록 법안까지 발의를 했는데 이것이 빨리 어, <laughs> 통과가 돼야 할 텐데 그것이 걱정입니다.
음. 빨리 통과돼야 되겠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일단 하겠습니다. 자, 미사일 사령관을 지내셨고 포병 전, 그 전공이셨고 그리고 한미연합군사령부 부사령관을 지내셨고 별 네 개 사성 장군 출신 김병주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